자, 봉담 교통이 참 어렵죠. 대중교통도 그러고 자차를 끌고 나가도 어렵고, 일단 봉담은 지하철이 없어서 대중교통을 이용하려면은 버스밖에 없는데, 뭐 택시도 있지만 택시는 제외하고 이 버스가 말이 많아요. 광역버스들 시간 잘 안 지킨다는 말도 많고, 그리고 같은 화성인데 봉담에서 동탄까지 버스를 타고 가면은 거의 한 시간이 걸린다고 하더라고요. 차라리 수원역이 더 가깝다고. 그래서 얼마 전에 그 인터넷 기사에서 봤는데 잠실에서 우리 봉담까지 이어지는 지하철이 들어선다고 한 기사를 어디서 본 것 같은데 지금 구글 검색해보니까 기사가 안 뜨네. 뭐였더라? 성남시장하고 용인시장, 수원시장, 화성시장 이렇게 해가지고 뭐 같이 사진 찍으면서 뭐 철도 만든다고 기사 났던 거 봤었는데 검색이 안 돼. 다 어디 갔는지. 뭐 이게 아직 예타도 통과는커녕 뭐 아무것도 지금 하고 있지 않은 것 같은데 그냥 말만 나온 것 같아요. 제가 용인 갈 일이 있어가지고 용인을 차 타고 지나가다가 이 현수막이 걸려있는 거 봤어요. 잠실운동장부터 화성까지. 화성이야 그냥. 이게 그냥 언급만 된 상황이니까 그냥 이렇게 대충 노선 해놓은 것 같아요. 이 용인 쪽에 걸려있었던 현수막인데 그냥 봉담도 아니고 화성이야. 이게 그러면은 잠화선인가? 잠화선? 그러니까 이쪽 용인 쪽에서는 뭐 이런 화성까지는 아직 관심이 없겠지. 어디까지 가는지. 뭐 어쨌든 용인은 이렇게 관심이 많은 것 같아요. 잠봉선에. 참 근데 화성은 관심이 없는 건지, 뭐 잠봉선뿐만 아니라 지하철역 하나 들어오는 것도 지금 뭐 제대로 진행도, 진행이 뭐야, 뭐 관심은 갖고 있는 건가? 봉담에 지하철이 들어오는 걸. 저쪽 신안산선은 지금 막 뭐 공사하고 있는 것 같은데, 어, 봉담은 왜 안 하는 거야? 수원이랑 가까우니까 그냥 수원 가서 뭐 알아서 타라 뭐 이런 건가? 봉담에서 지하철 타고 수원으로 나가고 싶다고요. 봉담도 지하철역 좀 만들어주세요. 그럼 버스라도 좀 많이 좀 해주던가. 응? 동탄 가는데 한 시간 걸리고. 예전에 막 병봉선 얘기 막 나왔었는데 그것도 지금 뭐 얘기만 나오고 아무것도 진행된 게 없는 것 같고, 그럼 동탄에서 병점, 봉담 이렇게 지하철 연결하면은 동탄까지 훨씬 빨리 갈 텐데 아직 아무 생각이 없는 것 같아요. 봉담에 사시는 분들이 막 화성시에 민원을 넣고 있는데 하는 얘기가 답변이 다 복붙이래, 복붙. 복사해서 붙여넣기. 참 성의 없는 봉담에 대한 화성시의 반응입니다. 교통 관련해서 민원이 가장 많은데 화성시는 꿈쩍을 안 하고 있어요. 다른 얼마나 바쁜 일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뭐 이해는 하지, 바쁘겠지. 다른 뭐 얼마나 일이 많겠어. 그런데 봉담의 교통은 화성시가 생각해야 할 일이 아닌가? 그리고 예전부터 참 의문인 게 왜 예타가 통과가 안 될까? 이렇게 인구가 많은데. 지금 신분당선 연장도 말 나온 지 진짜 엄청 오래됐는데 아니 뭐 예타가 통과가 안 된다든지 이런, 이런 말만 나오고 있어. 예타 기준이 뭐야 도대체? 왜 통과가 안 되는 거야? 이렇게 인구가 많은데. 봉담에 차 밀리는 거 안 보이나? 교통이 안 좋으니까 다들 차를 이용하는 거 아니에요. 뭐 서울이랑 비교할 건 아니지만 서울은 교통 버스나 지하철 잘 돼 있으니까 지금 차 필요 없잖아. 근데 봉담은 좀 지하철 좀 놔주세요. 동탄은 인덕원선이 지금 공사 중인 것 같은데 병점 봉담 이렇게 좀 연결 좀 해주지. 동탄에 루나쇼 한다는데 루나쇼 보러 지하철 타고 가고 싶다고요. 버스 타고 한 시간 걸리니까 안 가지. 뭐라도 지하철이 하나 들어오기를 바라는 이 현 상황이 참 씁쓸하네요. 아무튼 용인에서 걸린 잠봉선 관련 현수막을 보고 우리 봉담도 지하철이 생겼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보면서 영상을 만들어봤습니다. 아니 그냥 푸념이나 한번 해봤습니다.